부부가 물벼락을 맞고 있습니다.
뭐 돈 빌려달라고? 먹고 죽을래도 없다?
형, 돈 없으면 안 빌려주면 되지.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야?
사업해서 성공했다고 잘난 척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재수없게 돈 타령이야. 퇴, 재수없어. 내 집에 얼씬도 하지 마.
여보, 괜찮아?
나야 뭐 당신이 속상하겠다.
부부는 형에게 쫓겨나듯 나와 그래도 여유로운 동생네로 향합니다. 이때 외제차에서 내리는 동생.
여보, 도련님이야.
부부는 동생에게 가고
갑자기 무슨 일이야? 꼬라지가 완전 거지네? 뭔가 찜찜한데?
이제 사업은 정리하고 고향에서 가족들과 함께 지내려고 내려왔어.
정리한 게 아니라 정리당한 것 같은데 망한 거야?
내가 생색내는 건 아니고 너 어려울 때 우리가 많이 도와줬잖아. 단칸방이라도 괜찮으니 지낼 곳과 한 달 생활비 좀 마련해주라. 내가 한 달 동안 농사일이라도 해서 갚을게.
형, 이 차 한 달 유지비가 200만 원이야. 그리고 이놈 먹이는 고기값에 나도 허리가 휘는데 나한테 와서 생활비 타령을 하는 거야?
개팔자가 저희보다 낫네요.
뭐 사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강아지가 형처럼 집을 달라 해요? 돈을 달라 해요? 우리 보리 들어가서 밥 먹자.
동생은 형을 개보다 못한 취급을 하며 도망치듯 가버립니다.
여보, 내가 지금 저 강아지 보리보다 동생한테 쓸모없는 존재라는 거잖아?
아직 누님이 계시잖아요.
누나네가 마지막 희망이긴 하지만 가봐야 똑같은 대접 받을 것 같아 무서워.
어차피 희망이 없으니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봐요.
부부는 모든 희망을 버리고 누나네로 향합니다.
혼자 사시는데 너무 외진 곳에 계시네요.
누나.
누나는 한참을 누군지 생각하는데
누나, 나야 나.
어머나, 우리 둘째구나. 오면 온다고 미리 전화라도 주지 그랬어. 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 여기 앉아.
사실 사업이 어려워져서 야밤도주했어. 막상 도망가려니 갈 곳이 여기뿐이더라고.
그래, 그래. 고향 오는데 이유가 뭐가 필요해.
누나 고마워. 우리 오늘 처음 앉는 거야.
그럼 밥도 못 먹었겠네.
누나, 밥보다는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누나의 표정도 심상치 않은데
내가 괜한 말을 했네.
나도 요즘 사는 게.
누나는 차마 말을 끝내지 못하고 그러다
아, 맞다. 여기 잠시만 있어봐.
방으로 들어가
나 시집 올 때 예물이랑 애들 돌 때 받은 반지들이야. 얼마 안 될 거지만 이거라도 보태라. 네가 평생 형제들한테 손 벌리는 애가 아닌데 오죽했음 이러겠니? 누나가 돼서 도움이 안 돼 너무 미안하다.
누나, 고마워요.
바로 그때
회장님 준비 끝냈습니다. 회장님?
사실은 회사 잘 되고 있어요. 이번에 하청업체 몇 개 더 인수하면서 공장을 이곳에 새로 지어 형제들과 함께 살려고 미리 사전답사차 내려온 거예요.
아이고, 그랬구나. 너무 잘 됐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정말 맘이 안 좋았는데.
누나, 이거 시내 3층짜리 상가주택 등기문서예요. 이렇게 외진 곳에 혼자 사시지 말고 이리로 옮기세요.
우리 둘째 진짜 성공했구나. 고맙다. 그리고 진짜 고생했다. 이렇게 있을 게 아니라 동네 잔치라도 해야지.
엄마 같은 누나의 마음이 감동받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